태블망은 모르겠다. 태블망 아씨. 양보네. 뭐야, 양보 아님? 아 씨발 이걸 하네. 나도 모르겠다. 가자. 보여주자 이제. 나 오이기 신이야. 나 양반한 소린 줄 알았어. 아 잘못. 아까 뭐 원딜 가 막 이랬잖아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나 그래서 양반 줄 알았어. 나보고 원딜 가란 소리였어? 내가 원딜을 어떻게 가냐. 워윅의 신이 원딜을 어떻게 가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 졌어?
더블 킬.
이게 라인이 좋아야 이득인데 아쉽다. 그러니까 왜 연운 갔어? 아 라인 구린 거 보소. 아 야, 근데 이거 잡았는데도 2렙이 안 되네. 나 라인 당기지 치지 말고. 당겨 임마. 투짤반 해야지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야야야야 이상해. 투짤반 하라니까? 아니 연은 선연은 들고 왜 자꾸 딜교환 하려고 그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기가 막히잖아. 이게 호응이야 이게. 호응 안 될 줄 알았지 오이. 응? 진짜 이쁘게 딱 공포 걸어줬잖아 자르반 앞에다가. 자연스럽게 하나 먹어주고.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먹어! 왜 안 먹어? 아 기가 막히구만. 씨발 먼저 가는 걸로. 잘만 잘하누? 우리는 무리만 안 하면 돼. 무리만. 무리만 안 하면 돼.
안 아프다. 아프지가 않다. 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너무 잘하고. 내가 서포트로 보여? 왜 와드 하나 갖고 그래? 아마추어 같이. 템 뭘 가야 될까? 이거 업그레이드 하는 거 아니지 이거? 이거 사는 거야? 어? 사는 거네? 사는 거 아니에요? 왜 800원 왜 떠 그러면? 대포 내가 먹어야 돼. 어, 튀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나 6 찍고 6 찍고 6 찍고. 아니 서포터 하니까 이기나? 지금 top을 6연패 했는데 서포터에서 이기는 거야? 아, 근데 서포터 쉽네. 응? 이러다 싸움 나면 로밍 내가 룰루보다 더 빨리 갈 수 있어. 졸라 깝치네 씨. 확 물어볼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 잡을 사람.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.
와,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타지 걸었다. 아, 존나 잘해. 이게 워윅의 신이지. 이거 나한테 짬시키고 집 가는 거 보소. 제발. 아, 씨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길을 알아. 내가 길을 알아. 여기서 여기서. 넌 다 도망가도 워윅한테는 못 도망간다.
이걸 도망가대? 씨발. 아, 아깝네. 단단하게 가야지. 화공탱크 가는 걸로. 로밍 가기 좋게. 나보다 레벨이 낮네 이지가. 이제 4kill 먹고 레벨 왜 이렇게 낮아?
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우후후! 터져버렸?
더블
이게 내가 아무 그냥 물 수가 없는 게 베인 또 내궁을 끊을 수가 있단 말이야? 이게 다른 원딜이었으면 그냥 물로 그냥 확 물어버리는데. 와드 생겼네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지 씨뱅아. 또 시작이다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로 와봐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봐 와봐 와봐. 여기 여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새끼야. 그걸 왜 처먹어? 아, 초기화 되잖아 이씨. 왜가 서포터로 보이나? 음? 지금 이지가 신났어 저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쟤를 물걸 그랬. 그렇지, 조냐 베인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로 이거지, 조냐 베인. 이거 타워 친구 도움 안 돼, 오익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
제압되었습니다.
야, 다시 가, 캔네나. 이거 맞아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맞구나. 따라랄라. 야, 이니시 걸 테니까 빨리 끝내버리자 그냥. 응? 이 하나 더 찍어야겠다, 서포터니까. 걸어? 오케이.
전설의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설의 추
캐리. 아, 9kill 2kill 남았는데. 아, 이거를 씨.
포탑을
아, 2kill. 베인.
파괴했습니다.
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씨.
소환사
서포트 하니까 이기네. 서포트 하니까 이기네. 타버 6연패 했는데.